들어가, 가자. 들어가, 가자.
가자 가자. 어흥아, 힘들어? 어? 벌써 힘드신가요?
곤지암 갔다 왔어요.
나 인생 처음 프레스티지석 타는데.
에어아시아 거 타봤거든? 8만 원 더 주고.
얼마 줄 하나도 안 서고 이렇게 바로 들어와서?
고급지네.
표정 뭐야? 왜 이빨 보여? 어? 너 왜 이빨 보여? 너 데리고 가는데 왜 이빨 보여? 어머, 자기 돈이 좋다. 어때, 맛있어?
응.
아무래도 뽕 뽑을 수 있는 게 술인 것 같아서 술을 가져왔어요. 오, 오, 샹그리아까지. 이거는 맛있어요. 여기 떡국이 맛있어요. 떡국이 제일 맛있네. 짠. 벌써 냄새 붙었어. 근데 다 좋은데 좌석이 너무 좁아요. 좌석이, 아니, 좁은 것보다 많은데 사람이 더 많아요.
자기 스타일로 갖고 왔어.
뭐 갖고 왔노? 내 스타일이야?
요거 소똥 플래터.
소똥 플래터? 아우, 쓰다.
자기
배불러?
취한.
아, 취해? 저희 말고도 다른 사람들도 비틀비틀 되는 <laughs> 느낌입니다. 다들 여기서 술로 뽕 빼나 봐요. 아기도 알딸딸해? <laughs> 나 비행기 타기 전에 이렇게 알딸딸하게 처음이야.
이걸 뛰어야 되는데.
정신력으로 즐기라고. 자지 말라고. 벌써 취하면 어떡하냐고.
자기가 뽕 뽑자!
<laughs> 뽕 뽑자!
기다려라, 조연아! 조연 때인가?
<laughs> 기다리세요.
아, 지금 이거는 가면 안 되겠다.
왜? <laughs> 조연아가 내 유튜브 본대?
<laughs>
지금 드디어 비행기에 탑승했습니다. 자리가 완전 넓어요. 이따가 돌려가지고 <laughs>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딱 할 만큼 넓어요. 여기 밑에는 어흥이가 있습니다. 한국어.
TV도 엄청 크고, 나 이거 100번의 추억 되게, 되게, 되게 재밌게 본 드라마인데, 오, 볼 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어흥이가 있어요. 어흥아.
This flight time for Da Nang International Airport and our flight time is 4 hours and 25 minutes.
제 남편은 여기 있습니다.
For your safety,
어? 자기 여기 있다고. 잠은 안 잘 겁니다. 잠을 자면 안 되죠. 잠은 죽어서 자면 되니까. 네, 이제 메인 음식 스테이크가 나왔어요. 비행기에서 스테이크를 썰다니. 전지적 독자 시점을 보는 중. 맛있다. 응. 네. 지금 위스키. 위스키 마셔야죠.
Quý khách.
아, 응? 괜찮아? 편하지, 어흥이도. 응? 다 왔다. 어흥아. 어? 벌써 다 왔어?
Thưa quý khách, máy bay của chúng ta vừa mới hạ cánh.
비행기 재밌겠다는. 어흥아.
Xin.
어흥아, 다낭 도착하셨어요? 수화물 기다리세요? 어흥이, 어흥이 수화물 언제 나와? 어? 어흥이 수화물 언제 나와? 호텔 갔는데 정전됐다고 해서 오토바이 태워서 다른 호텔로 데려다 줬어요.
너무 충격적이다, 이 문화.
<laughs> 그래도 데려다 준 게 어디노. 근데 차액도 더 내래요. 근데 원래 저희가 한 10,000원 정도 되는 호텔 예약한 거여가지고 5,000원 정도 쿨하게 더 쓰기로 했어요. 아, 너무 충격적인데?
생각보다 공포다.
<laughs> 그래도 오토바이 차네 오자마자. 지금 호텔에서 정전됐다고 해가지고 오토바이 타고 짐 갖고 이동 중입니다. 역시 10,000원짜리 호텔이어서 그런가 진짜 당황. <laughs> 어흥아, 이거 어떻게 생각해? 어?
얘 패드 갖고 왔어?
어.
어디 있어?
어흥아, 아이고 고생했네. 내 캐리어에 이따 꺼낼게. 어흥아.
는 지금 호 25라는 데에 왔어요. 그치?
음.
여기가 되게 유명한 쌀국수 집이라는데 쌀국수는 둘 다 좋아하지 않아서 모닝글로리랑 그 뭐지? 볶음밥을 주문했습니다. 비즈니스를 타고 다낭을 왔는데 호텔은 10,000원짜리에 <laughs> 묵다가 묵으려고 갔는데 정전이라고 해가지고 다른 호텔을 오토바이 타고 옮겨주더라고요. 그래서 5,000원 추가 결제해서 15,000원 내고 왔어요. 어떠십니까?
아,
부자 체험하다가. <laughs>
This is me인데 이게.
어흥아. 응? 여기는 뭐 웬만한 데는 강아지 데리고 와도 별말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런 이유 때문에 베트남을 오는 거긴 하지만 일로와. 일로와. 둠버버. 오늘도 비행기를 되게 잘 탔어요. 저희 어흥이는 비행기 체질인가 봐요. 오늘 어흥이와 함께하는 다낭여행 즐겁게 봐주세요. Thank you. 어때?
닭내나.
진짜로?
음.
여기는 역시 쌀.
아, 너무 짧았어요. 12시간짜리 타야 되는데. 세 끼는 해결해야 되는데.
그치?
음. 시원해?
응?
그게 맛있어? 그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아, 솔직히 맥주 맛을 잘 모르겠더라.
어, 그래?
어.
아, 뜨거워.
뜨거워? 행복하세요?
아직 발만 담갔는데요. 자꾸 저에게 행복을 강요하시면.
<laughs> 발 담그니까 행복하지 않으세요? 어흥이 망고 먹을 거야? 자, 여기 와서 망고도 먹고 호강한다, 이야. <laughs> 응. 다 먹어.